처음 만났을 때 설렘을 기억합니다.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당신을 아내로 맞이하여 당신의 모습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 줄 알고 따뜻한 마음으로 배려할 줄 아는 남편이 되겠습니다. 당신의 사랑스러운 미소가 우리를 잊지 않도록 당신의 영원한 기쁨이 되겠습니다. 함께한 날보다 함께한 날들이 많음의 설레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든든하고 멋진 당신을 남편으로 맞이하여 당신이 당신 다음을 잃지 않도록 지금 모습 그대로를 인정하고 존중하겠습니다. 앞으로 맞이할 모든 순간이 당신과 함께라서 기대되고 당신과 함께라면 기렵지 않습니다. 새로운 시작에선 이 순간 지금 이 마음 그대로, 이 마음 그대로 당신과 영원히 함께할 것을 내빈 여러분 앞에서 약속합니다. 약속합니다. 내 가장 소중한 친구 헤어나, 안녕. <laughs> 이렇게 서로 오빠 손을 잡고 웃고 있는 모습이 so 너무 예쁘다. 14살 겨우 수줍게 너의 이름을 알려주던 모습이 생각이 나 다른 반이었던 우리지만 수업이 끝난 쉬는 시간마다 서로의 반으로 달려가 놀며 가장 친한 친구가 되었어 다정하고 항상 배려심에 맞는 너의 모습에 나도 좋은 친구가 되려고 노력했어 그래서 우린 15년 동안 시간을 함께 할수 있었던 것 같아 어르신. 항상 세심하게 원희의 마음을 헤아려주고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길 바래요. 살다 보면 힘든 날도 많겠지만 지금 이 순간을 잊지 말고 사랑이 가득한 하루하루들을 모아서 더큰 행복과 기쁨의 날들이 가득하기 바래요. 서로 오빠와 혜원이의 2024년 10월 13일 이 자리를 대표하여 두 분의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멘.